안녕하세요. 구성회 운동조절연구소 구성회 박사입니다. 거북목이나 어깨가 뭉쳐서 힘드시죠? 코끼리가 어깨에 한 마리 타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주무르고 좋다는 운동을 해봐도 다시 아픈 경우가 많죠.
목 어깨가 불편한데 골반 운동이 왜 필요한 건가요?
왜 그러냐면 거북목이나 어깨 뭉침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밑에 있는 골반과 이 흉추의 움직임이 좋아져야 되는데 그걸 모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목과 어깨 자체의 문제보다도 밑에 있는 골반과 흉추의 움직임이 중요하죠. 그럼 내가 애를 쓰지 않아도 좋은 자세를 갖게 되고요. 어깨 뭉침도 자연스럽게 해결이 됩니다.
어떻게 진행되나요?
초보자부터 쉽게 할 수 있게 삼 단계로 되어 있습니다. 일 단계에서는 골반과 목 운동을 배우실 거고요. 이 단계에서는 기초운동, 삼 단계에서는 심화된 운동을 하실 거예요. 저랑 같이 의학적으로 정확하고 안전한 운동을 해보시죠. 만족하실 겁니다. 특별한 준비물이 필요 없어요. 집에 있는 베개, 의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마음이죠. 이 운동을 왜 하는지, 그리고 포커스가 뭔지 말씀을 드릴게요. 스텝 원에서는 움직임에 대한 제일 기본적인 골반과 목의 움직임을 알려드릴 거예요. 스텝 원에서의 동작을 정확하게만 하셔도 목과 어깨가 많이 편해질 거예요. 왜냐하면 골반의 움직임에 따라서 허리의 커브가 달라져요. 거기에 따라서 머리와 목의 위치가 결정이 된단 말이에요. 골반을 옆에서 보시게 되면 전방경사, 후방경사, 중립 이렇게 위치가 있는데, 골반의 전방경사는 과도하게 허리와 등을 펴고 앉는 자세예요. 이렇게 조금만 앉아있어도 힘들죠. 전방경사는 머리 움직이거나 그런 건 좋은데 허리와 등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단점이 있어요. 후방경사는 등이 구부러지면서 상대적으로 머리가 앞으로 나오는 자세죠. 흔히 우리가 나쁜 자세라고 말하죠. 머리 움직임이 작아지고요. 거북목이나 어깨 뭉침, 그리고 round shoulder로 유발하죠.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되는 중립이라는 자세가 있어요. 머리 움직임도 좋고요. 제일 안정적이고 기능적인 자세예요. 운동을 하시거나 무거운 물건을 들 때 꼭 해야 되는 자세죠. 골반의 중립은 여기를 에이에스아이에스라고 하는데요. 에이에스아이에스와 치골 결합이 같은 선상에 있는 걸 말해요. 전방 경사를 한 다음에 후방으로 조금만 움직이면 대부분 이 자세가 됩니다. 구조적으로 개인차가 있어서 중립 위치가 조금씩 다를 수는 있어요. 정확하게 어딘진 몰라도 괜찮아요. 포인트는 허리는 펴져 있는데 허리에는 힘이 안 들어가는 편안한 자세예요. 그게 바로 포인트예요. 이게 돼야 머리하고 목이 제자리를 찾고요. 거북목하고 어깨 뭉침도 좋아지는 거예요. 이제 앉거나 서거나 골반을 움직여서 허리를 펴는 거예요. 준비하세요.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스텝 원, 골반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의자 준비하시고요. 거울이나 핸드폰으로 옆모습 보시면 도움이 돼요. 골반의 여기를 에이에스아이에스라고 합니다. 서서 엄지손가락으로 에이에스아이에스에 손 대시고 나머지 손가락은 엉덩이에 올려주세요. 그대로 의자에 앉으세요.
골반의 전방경사, 골반의 후방경사, 그리고 골반의 중립을 배우실 거예요. 골반의 전방경사는 골반을 앞쪽으로 하시면 엄지손가락하고 허벅지가 닿죠. 이게 전방경사예요. 골반의 후방경사는 골반을 뒤로 하시면 엄지와 허벅지가 멀어지죠. 이게 후방경사예요. 전방경사 하세요. 그러면 허벅지하고 엄지가 닿죠. 후방경사 하세요. 허벅지와 엄지가 멀어지죠. 골반의 중립은요, 완전히 전방경사 하신 다음에 약간만 후방으로 움직이면 중립 위치가 될 거예요. 이렇게 골반 운동을 하시는 거예요. 골반의 중립은 완벽하게 맞지 않아도 되니까 이렇게 골반 운동을 하시면서 자꾸 맞춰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골반 운동은 언제든지 좋으니까 앉은 상태에서 하루에 최소한 삼십 번 매일 하시는 거예요. 체크포인트. 골반이 움직일 때 몸통도 따라서 움직여야 됩니다. 몸통은 가만히 있고 골반만 움직이면 안 돼요. 그리고 전방경사 하시고 후방경사, 이건 물론이고요. 중립 위치가 어딘지 보지 않고도 느낌으로 아실 수 있어야 됩니다. 목 운동은 이렇게 할 거예요. 우리 근육은 표층 근육하고 심부 근육이 있거든요. 표층 근육은 움직임을 위주로 하고요. 심부에 있는 근육은 안정성을 위주로 하죠. 이 운동은 바깥에 있는 표층 근육은 사용을 줄이고요. 안쪽에 있는 심부 근육을 주로 사용해서 목의 자세를 좋게 만들 거예요. 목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Cervical retraction, 턱 당기기 운동이에요. 이 운동은 거북목하고 정확하게 반대가 되는 동작이에요. 뒤통수 밑에 부분이 늘어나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이 운동은 시소랑 똑같거든요. 턱을 내리면 뒤통수가 올라가고요. 턱을 올리면 뒤통수가 내려가는 운동이에요. 벽에 편하게 기대세요. 머리를 왼쪽 오른쪽 돌려보시면 목 앞에 잡히는 근육이 있죠? 이게 바로 흉쇄 유돌근이에요. 이 근육은 한쪽씩 작용을 하면 머리를 돌리고요. 양쪽을 함께 작용하면 머리를 숙이는 근육이에요. 이 근육이 바깥에 있잖아요. 우리는 이 근육에 힘을 안 주면서 턱을 숙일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안쪽에 있는 심부 근육을 운동할 거니까요. 그 근육에 손을 대고 계세요. 이제 그 근육에 힘이 들어가지 않은 상태에서 턱을 가능한 많이 내릴 거예요. 그럼 뒤통수는 더 아랫부분이 벽에 닿을 거예요. 그럼 잘하신 거예요. 턱을 내리시고 일 초 멈춘 다음에 힘을 빼세요. 턱을 다시 드실 필요 없어요. 힘만 빼면 턱이 올라갈 거예요. 이 운동을 열 번 삼 세트 하세요. 쉬는 시간은 삼십 초만 쉬세요. 체크포인트. 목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 턱을 내리시는 거예요. 턱이 내려가면 뒤통수는 올라갑니다. 오늘은 스텝 원을 배우셨습니다. 이 운동만 잘 하셔도 목과 어깨가 편해지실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스텝 투, 스텝 쓰리 순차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보다 나은 내일이 되시기 바랍니다. 업앤고 구성회 운동조절연구소 구성회 박사였습니다.